미세먼지 농도 수치로 삼색 LED 제어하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처음에는 미세먼지와 그리고 미세먼지 센서와 삼색 LED에서 사용되는 핀에 대해서 그 사용되는 핀의 목적에 맞게 정의를 해줍니다. 자, 다음으로 변수를 선언하고 초기화를 해주는데, 자, free voltage 같은 경우는 0에서 1023의 출력 전압, 출력값이죠. 출력값을 저장하는 변수이고, 그리고 voltage 같은 경우는 이 해당 범위의 출력 전압을 5V, 0에서 5V 범위의 전압으로 이제 변환된 전압을 저장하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dust density 같은 경우에는 미세먼지 농도 수치를 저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 농도 수치의 신뢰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이제 30회입니다. 30회 미세먼지 농도를 수집을 하는데 이제 계속적으로 합산을 하는 거죠. 합산을 하는 변수이고 마지막으로 평균을 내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삼색 LED 출력과 관련된 함수를 color print라는 함수를 선언해 줬습니다. 매개 변수로는 R값, G값, P값을 매개 변수로 넘겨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setup 부분에 살펴보면 사용되는 핀에 대해서 input, output을 이제 설정을 해주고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 serial 통신을 동기화를 해줍니다. 자, 처음으로는 합계죠. 미세먼지 농도 수치의 합을 나타내는 것을 0으로 초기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초기화를 시켜주고, 자, 30회 루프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30회 루프가 돌아가고 먼저 펄스를 발생시키는 거죠. 펄스를 0.28ms초 동안 펄스를 발생시킵니다. 자, 펄스를 발생시키고 나서 그리고 A0 핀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읽어 나가는 거죠. 읽어서 왼쪽에 있는 free voltage라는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0.04ms 동안 이제 회로를 지연하는 것이죠. 자, 회로 지연 후에는 펄스, 발생시킨 펄스를 종료시켜 줍니다. 종료시키고, 자, 9.68ms죠. 여기서는 microsecond입니다. Microsecond 단위를 millisec 단위로 고치면 9.68ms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수치들은 모두 데이터 시트에 나와 있습니다. 데이터 시트를 근거로 해서 이렇게 지금 수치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ree voltage라는 곳에서는 0에서 1023의 전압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전압값을 5V 전압값으로 변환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수식을 이렇게 적게 되고 그 변환된 값을 왼쪽에 있는 voltage에 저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전압값이 있는 거죠. 자, 전압값인데 데이터 시트를 보면 여기서 구해진 전압값에서 미세먼지가 없을 때 이제 최소화된 환경이죠. 최소화된 환경에서의 전압값을 빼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 전압값은 0.3 정도 되기 때문에 0.3을 빼고 여기서 감도로 나눠주면 실제적인 미세먼지 농도 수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변수에 저장을 하고, 자, 30회 미세먼지 농도 수치를 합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변수에 계속적으로 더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루프를 돌다 보면 이 sum dust density 같은 경우에 변수에는 30회 수집된 미세 농도의 합이 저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루프를 빠져나왔을 때 30.0으로 나눠주면 이제 평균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평균값을 이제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평균값을 출력을 하는데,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제어를 하는 것이죠. 이제 미세먼지 농도 수치에 따라서 이제 삼색 LED를 이제 점등시키는 것입니다. 색깔을 달리해서 점등시키는 것인데, 자, 매우 나쁜 단계일 때, 자, 100일 이상입니다. 자, 100일 이상일 때는 빨간색을 점등시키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 50일 이상이죠. 그래서 100, 이제 100 미만이죠. 아, 100일 미만이 되는 거죠. 100일 미만, 50일 이상이 되었을 때 나쁨 단계입니다. 이때는 주황색을 점등하고 보통 단계일 때는 초록색, 이제 좋음 단계일 때는 파란색이 점등되도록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구현해 봤습니다.